전편 줄거리. 십 년 전 갑자기 사라졌던 언니의 편지를 받은 여주인공은 언니가 보낸 편지에 기록되어 있는 주소지로 향하게 되는데, 그곳에는 긴 시간 방치되어 버려진 것 같아 보이는 폐허가 있었다. 집의 내부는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았지만 또 한편으론 누군가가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다. 저 지하실엔 뭐가 있는 걸까?
Dark Falls Asylum. You are now being connected to the next available representative. Please hold.
So sad you didn't come see us. I guess we'll have to come see you now.
주인공은 지하로 들어갈 방법을 찾기 위해 집안 곳곳에서 여러가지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다. 집안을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미신과 관련된 토템과 부적들이 여기저기 널려 있었고 주술의식을 한 것 같은 모습들이 많이 포착됐다. 누군가 자신을 계속해서 감시하고 있다는 느낌은 들었지만 지하실 문을 열기 위한 열쇠를 찾기 위한 수색은 계속되었다.
집안 곳곳에는 분명 언니가 남긴 것 같은 흔적들이 많이 있었지만 언니는 도무지 보이지 않았다. 아마 그 자물쇠 뒤 지하실에 갇혀있는 게 아닐까? 그게 침실로 들어오려고 한다. 손잡이가 덜컥거린다. 몸이 얼어서 움직이질 않는다. 제발 나 좀 구해줘. 방안 곳곳에 흩어져 있던 언니의 일기장을 모았다. 그 일기장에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얘기들이 너무 많이 적혀 있었다. 달리아는 누구지? 언니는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잠겨있던 방문을 열고 들어가자 뭔가 주술의 흔적으로 가득 차 있는 작은 방이 발견됐다. 그녀의 언니는 이곳에서 도대체 무엇을 막기 위해 이런 주술을 펼치고 있었던 걸까? 수집품을 모아 드디어 문양을 해석하는 데 성공했다. 열쇠들이 떨어졌다. 드디어 지하실로 내려갈 수 있는 열쇠 여덟 개를 모두 획득할 수 있었다. 과연 언니는 그곳에 있을까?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씩 자물쇠를 연다. 문은 오랫동안 잠겨 있었는데 촛불이 켜있다니. 갑자기 바람도 없는 곳에서 촛불이 꺼졌다. 무슨 일이지? 내려가 봐야 할 것 같다.
바닥에 뭔가 있는 게 느껴지지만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라이터를 이용해 불을 켜본다.
The police told me my sister had been dead for years. They asked me if I'd noticed anything. I lied. Our treehouse. We used to spend all our time there. What was she trying to tell me?
언니의 죽음과 관련된 진실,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